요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문제는 바로 이 안에 있습니다. 제가 지금부터 규칙을 설명드릴게요. 제가 여기서 요 안에 있는 문제를 살짝 보여줘요. 답을 뭔지 알겠다 하면 앉은 자리에서 방송 끌고 이 앞에 오셔서 틀렸다 그럼 돌아가시고 맞추면 정답, 이기면 100점, 지면 50점입니다.
네.
아시겠죠?
수학 시간이 체육 같아요, 또.
아, 근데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는 요새 교육이 많이 바뀌었어요. <laughs> 요새 이렇게 열려있고 참여하는 그런 방식으로 교육을 하거든요.
맞아.
아니, 수학 시간보다.
참새님, 땅콩님 나와주시고.
또 엉덩이를 또 겨본 적은 없네.
그러게.
그러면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. 자, 아이고, 배달 온 거 짜장면 꺼내보자. 아이.
뭐야? 뭐야?
아이.
뭐야? 뭐야?
왜 이렇게 많아요?
그게 안 보여요, 전혀.
왜 이렇게 많아요?
그게 안 보여요, 전혀.
모르면 출발 안 하면 돼요. <laughs>
아, 이 숫자 정말 자신 없는데 어떡하지? 이제 막 그때부터 <laughs> 가슴이 두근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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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리는 거예요.
사실 지금이 굉장히 좀 중요한 시기거든요. 자신 있게. 청춘학교 1등이 더 중요하죠, 사실.
빠른데. 알면.
이게 세 가지 다 맞춰야
몰라.
세 개 다 맞추는 거예요?
다 맞춰야 돼.
그거 세 개 다 맞춰야 되는 거죠.
다 맞춰야 돼요.
우와.
그러니까 확실할 때 출발하시는 게 좋습니다.
야, 이거 어렵다.
어려운데?
안 보여요. 안 보이잖아. 안 보여, 어떻게.
너무 쉽게 보여주면 재미없죠.
맞아.
안 보이는데?
두 개만 해도 어려운데. 두 개만 해도 어려운데.
응? 다시.
아, 과연? 막상막하! 아!
뭐야, 매직펜인가? 그게 사실 왼쪽에 있었어요. 그게 가운데 있었으면 사실 몰라요. 저도 답을 알고 갔으니까. 그래서 좀 아쉽더라고요. 근데 뭐.
참새님이 먼저 적었습니다. 그 다음에, 아, 가운데 게 뭐였더라. 뭔가요?
맞았다.
12, 6, 42. 정답! 정답! 100점, 땅콩님 50점! 좋습니다.
돌아갈 때는 어떻게 가?
돌아갈 때가
돌아갈 때도 그런 식으로 돌아가.
아, 이렇게?
돌아가.
그래서 이걸 입으라고.
아, 그냥 가도 돼요, 사실.
최선을 다해서 갔는데 다행히 딱 먼저 도착하고 딱 숫자를 적었는데 정답 딱 나온 거야. 아, 역시 나야.
2라운드 선수들 모셔보겠습니다. 짬뽕 고르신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.
네.
네.
짬뽕 안.
오징어님, 범생이님.
힘드네, 강의가.
자, 네, 발이 흰색 선을 안 넘게.
네.
아이고, 떨려.
범생이님, 절 보면 안 돼요. 여기 봐야 돼요. 절 보고 계시면 어떡해요.
맞아, 맞아.
문제는 요 안에 있습니다.
아니, 여기가 선수라서.
<laughs> 호이! 호이!
안 보여.
안 돼.
아, 이게 조절하기가 힘드네요. <laughs>
와, 대단하다.
오징어님, 일단, 범생이님은 일단 출발하신 것 같은데. 네. 일단 써보세요.
<laughs> 말을 붙여가지고 다 잊어버린 거예요. <laughs> 말 붙인 건 잊어먹었다.
어. <laughs>
포기.
원래대로 돌아가 주시고. 자, 범생이님 도전.
그냥 왔어?
정답 아예 모르시겠으면 그거 지우고 들어가세요.
혼날래?
죄송합니다.
혼날래?
죄송합니다.
그 대화를 시원하게 나누고 계시네. <laughs>
갈수록 숫자가 더 어려워져.
이거?
아우, 아까워. 땡!
왜? <laughs>
왜요? 정답이 아니니까 땡이지. 정답이 아닌데 이건 숫자인데 어떻게 숫자가 다른데. 근데 되게 안타까웠어.
하나 틀렸어요?
아, 그건 말하면 안 되죠. 아, 이거 말하면 안 되죠. 다시.
근데 저 보이는데?
탕, 탕, 탕. 헤,
아,
안 보여.
태,
아.
그냥 가만히 계셔.
내가 할게.
뭐든지 하는 게 신법.
아유, 좀 명예회복을 해야 되는.
보이는데. 그러니까. 이거 글자를 봐야지. 계속 틀리면 어떡해?
저한테 보여주세요. 정답! 정답! 100점!
아니, 명예회복을 내가 해야지.
아, 그럼요.
아, 신박이 생각이 안 나네.
아, 나 정신상해 혼났어. <laughs>
<laughs> 범생이라는 닉네임답게 딱 정답을 맞추시네요. 멋있었어요.
컵사키에서 내가 많이 자존심 상했거든. <laughs> 그 수학 게임에서 명예회복했잖아.